봐봐. 살짝이라도 이렇게 틀어야 돼. 틀면 봐봐. 내가 이렇게 틀었더라도 봐봐. 들어가면 얘를 빨리 돌려줘야 돼, 이렇게. 야, 봐봐. 그냥 여기서 그냥 이렇게 들어가는 게 아니라 봐봐. 살짝 내가 틀어줘야 돼, 이렇게 몸을. 아, 그치. 그리고 돌려주고. 돌려주면서 이 뒷다리가 봐봐. 돌려주면서 이 뒷다리가 어때? 세트가 어때? 그렇지. 이렇게 들어와야 돼. 그냥 좀 하더라도 어, 뒷다리 가더라도 어때? 어, 돌려주면서. 돌려주면서 이 다리가 들어오면서 어때? 그립을 완성시켜주는 거야. 근데 여기서 정면으로 그냥 들어가려고 하니까 어때? 이렇게 되는 거야, 지금. 봐봐. 이런 경우 많이 나오지. 그러면 살짝 봐봐. 살짝 이렇게 틀어줘야 돼, 이렇게. 틀어주고 뒷다리를 치면서 어때? 얘를 돌려주면서 어때? 이런 식으로. 그치. 뒷다리. 그러니까 이 다리가 들어가면서 이렇게 어, 하면서 내려오면서 원을 그려주고, 아, 툭. 가슴 붙었지. 바로. 자, 좀 이렇게 틀렸어. 그럼 어, 어. 이런 식으로. 알았지? 세트해야 돼, 얘가. 대신 얘 뒷다리가 빨리 따라와야 돼. 빨리 그립이 있는 쪽으로, 그립이 있는 쪽으로 빨리 돌아와야 돼. 돌려서 그립이 있는 쪽으로. 좀 하더라도 어때? 그립이 있는 쪽으로 땅 쳤어. 그러면 어때? 얘가. 알았지? 어. 결국엔 이쪽으로 와야 돼. 그거 어때? 이쪽으로. 어. 알았지? 해봐.